안녕하세요. 주식하는 원입니다. 거래소 2976.21, 거의 오늘은 3000을 깨고 내려갔습니다. 코스닥 같은 경우는 928.73에 끝났습니다. 오늘도 정말 짜증나는 머리 아픈 장이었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아침에 좀 매수를 좀 들어갔다가 좀 망한 느낌입니다. 보시면 오늘은 개인이 한 1조 7천억 정도 샀고요. 외국인이 1조 4천억 팔았고 기관이 한 2,500억 정도 팔았습니다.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개인만 오늘 한 2천억 정도 샀고요. 해결 내역을 보시면 아침에 한 10시쯤 좀 지수가 좀 떨어질 때부터 약간 매수를 들어갔다가 한 1시쯤에 너무 폭락하는 느낌이 들어서 하츠를 가지고 있던 거 400주에서 오늘 100주 추가 매수했던 것까지 해서 한 1시 정도에 손절 처리를 하고 나왔고요. 효성은 중간에 한 10주, 오늘 한 20주 정도 샀습니다. 효성 같은 경우는 아침에 좀 샀다가 1시 40분 정도에 다시 사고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엔진이랑 하츠를 도중에 한번 매수를 하는 구간이 있는데, 이때는 지수가 한 4% 정도 폭락을 했을 때 좀 단기로 들어가서 잠깐 먹고 나온 구간이 한 번 있고요. 엔진 같은 경우는 가지고 있는 거 한 650주 정도 있었는데 다시 수량을 650주 사가지고 단가를 좀 내린 다음에 오늘 산 수량은 던지고 나왔습니다. 그리고 오늘 새롭게 편입한 유니캐스트 같은 경우는 300주 가지고 있다가 장막판에 한 6시 시간에 6시에 그냥 100주를 좀 처리를 했고요. 저의 매매 손익을 보시면 오늘은 엔진, 유니캐스트, 하츠를 팔아서 한 거의 마이너스 60만원 정도 그냥 손실 처리를 했고요. 계좌 상태는 지금은 다 파란색으로 약간 많이 빠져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. 그리고 나름 비중 조정을 잘했다고 생각을 했는데, 오늘 같은 장은 진짜 보고 있으면 머리가 너무 아픕니다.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고요. 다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주말은 푹 쉬시고요. 이거 주식 생각하시면 너무 머리 아프시니까 딱 다 덮고 그냥 푹 쉬시기를 바랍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